Ch4 제일 처음에 볼 거는 보어의 이해가 되겠네요. 자, 보어란 주어 동사 혹은 주어 동사 목적어만으로는 의미가 불완전할 때 이를 보충해서 의미를 완전하게 해준다. 그래서 이제 보어의 종류를 보시니까 주격 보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이런 말 나오네. 됐나요? 그럼 주격 보어다라고 하면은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지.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몇 형식이에요? 5형식이 되겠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보어는 2형식과 5형식에서 이제 나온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뭐냐? 보어의 형태와 의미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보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명사나 대명사, 형용사, 명사, 형용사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라고? 명사나 형용사. 명사 보어를 취할 때는 같다라는 관계가 성립되네요. 주어랑 같으니까 주격 보어, 목적어랑 같으니까 목적격 보어. 그래서 보어 자리에 명사가 오면은 같다라는 개념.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성질 등을 보충 설명한다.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성질. 자, 그러면은 이제 같다, 그 다음에 다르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십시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어떻게 말했다고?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성질 등을 보충 설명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 있는데 우리는 같다 다르다 라고 이제 외웁시다. 자, 그럼 해볼게요. 2형식 주어, 동사, 보어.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라고? 명사나 형용사. 됐나요? 어떨 때 명사를 쓴다고? 주어랑 보어랑 같을 때, 주어랑 보어랑 다를 때. 다르다라는 의미는 뭐라고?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성질 등을 나타낸다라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5형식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to 부정사나 동사 원형, ing나 pp, 전명구, 명사절 등 다양한 형태의 어구들이 보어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명사 역할하는 것들은 전부 다 보어 자리에 갈 수 있고 형용사 역할하는 것들이 전부 다 보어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나요? 다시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라고? 명사나 형용사. 그럼 우리가 이제 준동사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to부정사나 아니면 동명사나 아니면은 분사, 이러한 것들이 이제 준동사지. 그래서 얘네들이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 하는 것도 있고 이런 역할들을 하죠. 맞지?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다 들어갈 수 있다. 그치? 그 다음에 또 절이 오면 또 보어 자리에 이제 명사절이 온다. 뭐 이렇게 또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 보어라고 하는 것은 몇 형식에 나온다? 2형식과 그 다음에 5형식에서, 요거는 이제 아니죠. 보어라고 하는 것 2형식에서 5형식에서 각각 나오는 것들이다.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보어 자리에 명사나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온다. 주어랑 보어랑 같으면은 명사를, 목적어랑 보어랑 같으면은 명사를, 그 다음 다르면은 형용사 형태를 쓴다. 아시겠나요?